아, 떡잎이 얼마나 졌는지.
간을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네.
저녁에는 다 물었다가 아침에는 피고.
응. 응.
야, 이 꽃 되게 오래 간다.
아니, 지금 꽃이 또 하나 떨어졌네, 그래도.
꽃이 떨어졌다고?
응. 하나 떨어졌더라고.
아, 안 떨어졌는데?
아니야.
아, 위에 거 하나 떨어졌구나.
떨어졌더라고, 하나. 밑에 꽃, 꽃이 하나 땅에 떨어졌더라고. 어휴, 야가 이렇게 컸네.
그게 뭐야?
자가 이름이 뭐지? 자가, 야가, 야가 하도 안 커가지고 거기다 심어놨더니 컸네.
뭐 와송같이 생겼어.
와송은 아니고, 저기, 그 뭐더라.
와송은 아니야?
응, 와송은 아니야. 어머나, 여기서 하나 크네, 아니, 오빠요. 여기서 두 개나 크네, 당연히요.
뭔데 그게? 아.
키워야지.
근데 여기 와송꽃이 생겼는데?
어, 와송이 아니고 저게, 아니, 무슨 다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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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더라, 저게. 아, 잊어버렸다, 이름이. 하도 안 커가지고. 더
아, 여기 예쁜 꽃도 필라 그러네. 요거 분홍꽃 아니야?
어느 거?
분홍으로 피네, 요거는.
요거?
응.
응.
뭐야 그게?
이건 이름도 쓰는 건 몰라.
엘리자베스는 어디로 갔어?
엘리자베스 저쪽에 심어놨어.
음. 많이 컸다, 새끼들이.
많이 컸어. 근데 너무 움달 밑에 있어가지고 너무 연하게 크는데?
아, 클 땐 빨리 크는 게 좋지.
아, 이게 너무, 너무 물티로 커.
통통한 게 예쁘지.
너무 물티로 커가지고. 이건 저쪽에서 물 줘야 되겠네. 이쪽에 호수로 줘야 되겠네.
음.
이래서 있잖아. 이걸 한 번씩 더 줘야 돼. <clears throat> 왜 이렇게 한 번 조금 축축하게 적셔가지고 한 번 더 줘야지 스며들어가지고.
맞아. 어.
한, 어, 안 이게 자꾸 마르기, 마르기부터 하니까.
여름에는 물이 안 스며들어. 어.
<clears throat> 이래가지고 한 번 더 줘야 된다.
한 번 주고 조금 있다가 한 번 더 주고 이래야 돼.
어, 그래야지 스며들어. 일단 호수로 줘야 돼.
야, 은하수가 저, 저 단엽해 주니까 생생한 게 처지질 않네.
이쁘네.
어.
거기서 이제 진짜 장가지가 나왔다 하면 진짜 이쁘겠네.
음.
야도 하나 잘라야 되겠다. 야는 물 안 줬어, 아니 아빠 이쪽에 이거.
어떤 거?
이거 이거.
줘야지.
나무도 왜 물 안 줘?
줘야지. 다 줘야지. 줘.
와, 이래 줘가지고는 안 되지. 뭐 땅에 놓고 쭉 줘야지.
물 주다 보면 자들 오겠는데?
아유, 가들이 힘이 들어서 뭐.
어?
힘이 들어서 뭐. 아가 어제 아이들이 막 쥐가 나가지고 아가. 어. <laughs> 막 다리에 막 팔에 막 쥐가 나가지고 아가 막 이상하더만. 그거. 좀.
아니,
그게 왜냐면 일을
아니야. 그게 아니고, 그, 집중하다 보면은, 발은 가만히 있고, 손은 자꾸 놀리잖아.
어. 응. 어.
그게 다리에 쥐가 난단 말이야. 갓 빠쭉 서 있으니까.
아, 그래?
어.
난 아가가 어디가 저기 일, 일을 힘, 이 더운데 일하다가 와가지고서는 아가 근력이 빠져 그런가 하고.
아니, 그래서 그런 게 아니고. 그래가지고, 쥐가 나면 한참 애먹지.
아이고, 저런 둘러 엎어냈잖아.
뭐야, 이거?
비나고.
비나분이야? 그럼 냅둬도 돼.
이건 이쪽에서 물어야 되겠네. 어우, 아니 아빠 세상에 저거 봐.
뭐?
마삭 좀 봐. 뭐 마삭이 무슨 꽃보다 더 이뻐? 어머 세상에 뭐 마삭이 꽃보다 더 이뻐. 어머 세상에 이게 뭐, 뭐 뭐야. 어머 아니 아빠 야 이뻐지는 거 봐.
어디?
야 수운동 이뻐지는 거 봐.
이봐, 치워봐, 한 번에 찍게.
어 세상에. 어? 아니 아니 수운동이 왜 이렇게 이뻐져?
와,
근데 꽃은 다 어디로 가고. 아 꽃도 핀다. 야, 야. 어머 아니 아빠 야 귤꽃 피는 거 봐. 야 낑깡꽃 피는 거 봐.
그러게.
어머 세상에.
수운동은 수운동이네.
어 장난 아니네.
수운동이야.
진짜 이쁘다. 괜히 마삭마삭하는 게 아니네. 그러니까 저렇게 꽃이 이쁘고 저래 저래 이쁘니까 마삭마삭하지.
아, 예쁘다. 예쁘게.
괜히 마삭마삭하는 게 아니야.
아, 문양이 되게 예쁘게 들어왔네.
세상에. 엄청 이쁘네. 너무 이쁘다.
열매가 달렸는데 꽃몽우리가 또 앉았어, 이거는.
어, 열매가 맺음이 꽃이 피미 난리네, 가들이.
호호.
근데 익은 거는 없네. 하나 따 먹을라 했다.
이제 좀 있으면 있겠지, 이거. 조롱조롱조롱조롱 달렸는데.
어우, 야 이뻐지는 거 봐. 뭐, 야가 너무 이뻐지네. 마성은 이게 마성이잖아. 아니, 아빠.
와, 이거 위에서 내려보니까 엄청 멋있다. 짜부.
목욕시켜줘?
어?
목욕시켜줘?
에이, 차가워. 하지마. 와, 이 마삭 진짜 <laughs> 끝내준다.
와, 너무 이쁘네, 아니, 아빠.
오. 와, 이렇게 이쁠 수가 있나? 야, 어떻게 이렇게 색깔을 내냐?
그러니까. 이게 벨기가 있잖아, 아니, 아빠.
어.
너무 뜨거울 때보다 약간 이런 선선할 때 주는 게 더 나을 것 같아, 물을.
어.
와, 어떻게 이렇게 색깔을 내냐?
그러니까.
진짜 예쁘게 색깔을 냈네.
오, 진짜 크네. 만약에 아까 저기 있잖아. 저기 무늬 보리수 있잖아. 밑에 두 개 크는 거.
어.
그게 그렇게 이쁘다면 나는.
야, 물 주고 찍으니까 더 예쁘네.
응?
어.
아니, 아빠 이게 와송이라고, 와송.
어떤 거?
이게 와송이야. 이게 와송 우리 집에 온 지 이거, 이거, 이거 십 년도 넘었는데 아직도 이러고 있잖아.
음. 어떤 게 화성이라고?
이게 와송이야. 이거 딱 이거 하나 살았어. 이게 와송이야, 이게.
아,
우리 집에 온 지 이게 십 년도 넘었는데 이제 아직도 살아있어.
이게 화성이라고?
음, 이게 와송이야.
왜 이 이파리가 동글동글하고 넓적넓적하지 않나 이거?
아니, 원래 이렇게 생겼어. 근데 이거 꽃이야. 이.
이게 지금 막 올라오느라고 이러는 거야?
어, 이거 꽃이야, 꽃.
꽃대야?
응. 그냥 놔둬뒀어, 내가.
와,
그거는.
꽃 피는 거 봐야 되겠네 이거 그러면.
응, 그냥 놔둬뒀어.
음흠.
응. 그게 우리 집에 온 지 엄청 오래됐거든?
아,
근데 가, 다 죽고 가만 살았어.
아,
와, 세상에, 야, 요새 인물 나네, 야. 아, 이제 자리 이제 잡았네.
저기 이름이 뭐야?
몰라, 저게 무슨 금이더라? 야, 이게 자리 이제 너무 커가지고 옮겼는데 자리를 못 잡는 거야. 그래서 다시 심었어, 내가 이거를. 그랬더니 자리를 잡았네.
저쪽 집에 튄다. 잘해.
거기까지는 안 가?
저쪽에 뭐 내돈 데다가 뭐 튀어.
없어.
뭐
이래놓고 한 번 더 줘야 돼. 야, 이뻐진다, 이제.
그거는 완전 분재같이 만들었는데.
어, 야, 이제 이뻐진다. 그 집에 튀는 게 문제가 아니고 이 집에, 이 집에 튈까봐 걱정이지.
와, 와, 멋지다.
이거 봐, 이거가 애기가 그리 많은 거 다 땄는데 또 이래 컸네. 야, 옛날에 이런 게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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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십오만 원, 막 이십만 원씩 갔는데 지금 많이 내렸어. 몇백만 원짜리도 있더라고, 저게. 저쪽에서 물을 한 번 더 줘야 되겠다.
아, 예쁘다.
나는 안 크더니 이제 자리 잡았네. 오늘은 물을 줘가지고 떡잎을 못 주잖아. 아니, 아빠 이거 수연 좀 봐.
어?
이거 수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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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 엄청 이뻐지네.
수연이야?
진짜 이쁘다, 수연.
아,
뭐, 야도 이뻐졌네. 이거 봐, 앙 아빠, 이거, 이거. 색깔, 색깔이 너무 이쁘다.
어떤 거?
이거, 이거.
그건 뭐야?
야가 이- 옛날에, 아주 옛날에 샀던 건데, 애기가 나와가지고. 마디바, 마디바.
어허.
그게 애기가 나와가지고 몇 개가 됐어.
음. 아, 색깔이 예쁘게 나네.
이쁘지? 나, 어, 요새 그 색깔이가 왜 그렇게 이뻐?
핑크색이야, 분홍색이야?
그게 섞였어, 오묘해. 보라색도 나고 뭐. 이상해, 그거는. 막 몇 가지 생각이 나.
어허.
음.
무슨 색깔이 또 나네. 어, 몇, 하루 이틀 생각에 또 색깔이 또 난다.
이야.
와, 이거 봐.
내가 사진을 찍을 줄 몰라가지고.
어, 아니, 그나저나 이거 보라고.
뭐야, 그게?
이거. 수, 수, 슈가 파우더. 와, 이거 장난 아니네. 세상에, 뭐 색깔이 엄청 여러 가지가 나온다.
슈가 파우더?
어.
새끼 많이 났네.
어우, 새끼 엄청 많이 내놨네. 와, 진짜 이쁘다. 아니, 이거 진짜 너무 이쁜 거 아니야, 이거 슈가 파우더?
네. 어허. 음, 새끼들 많이 내놨네.
응.
이 새끼들 잘 키워야 돼.
어. 아니, 이거, 이거, 이거 슈가 파우더가 잘 없더라고.
아, 어, 너무 멋있다.
응, 잘 없더라고, 저게.
이거 보라색 나는 거 아니나? 이거 크면?
어느 거?
이거, 이거, 이거.
어.
요거 말이에요, 요거.
그건 보라, 그것도 해적같나?
약간 보라색 나지?
아, 물 주고 찍으니까 더 예쁘다, 야.
원래 물 주고 찍으면 더 이뻐. 원래 물방울 있을 때 찍잖아.
어.
더 이뻐 그러면 원래.
아, 예쁘다.
내가 있잖아, 야를 있잖아 갖다 꽃대를 갖다 이렇게 만들어놨다.
어떤 거?
이거 꽃, 꽃대가 이제 다 얼어서 꽃대에서 잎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된 거야 이거.
지금 꽃대가 저렇게 큰 거야? 어. 어.
어, 꽃대를 이게 꽂아가지고 내가 이게 그때 없었거든. 그래가지고 이거를 꽃, 어, 꽃대에서 이렇게 막 나와가지고 이렇게 된 거야.
한 작, 한 작품 하네?
음. 근데 저게 금방 안 되고 한 일 년 넘게 걸렸어.
한 작, 어. 와, <laughs> 한 작품 해.
어.
이게 크면 인물이 어떨지 모르겠다.
이뻐. 이게 어- 뭐냐면은 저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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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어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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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집어난 거 있는데 그거 그거 아니 아빠 이거 줘. 꽃대도 그거를 이제 꽃 후에 꽃 피는 걸 꺾고 꽂아 놓으니까 저게 오래되니까 저 크더라고. 나와가지고 저렇게.
야, 이거는 여름인데도 이렇게 새빨갛지? 이게 이름이 뭐야?
걔는 걔는 원래 빨개. 근데 그거 빨간색 나는 거가 여름에 키우기 엄청 힘들어.
어. 이거 뭐 사과요, 뭐야? 이름이 뭐야, 이거? 예.
몰라. 그 전에 옛날에 예- 아주 옛날에 이거를 아이가 다홍치마 다홍치마.
다홍치마.
이름도 어 이름도 잘 지 누가 모르지 뭐.
다홍치마? 이건 누가 짓지?
아주 그냥 이름도 잘 지어놔. 그거를 그 저기 애비가 어디서 산 건지 이거를 아주 아, 아주 옛날에 애비가 어디서 산 거야.
내가 볼 때 앵두 같은데.
근데 이게 집에 가져갔다 다 태워가지고 가져온 거.
다홍치마가 뭐여?
다홍치마 같네 뭐. 어머 야 심청이 심청이요 애기가 요, 요 다 물어준다.
어떤 게?
야 심청이 애기가 다 물어주네.
요 심청이 애기가 하나 이렇게 큰 거야?
많이 컸지.
야, 많이 컸네. 와, 이름도 잘 짓는다.
이름도 잘 지 누가.
누가?
어 아주 흡사하게 지나. 야 근데 이 쪽비대분이 키우기가 엄청 힘들다.
심청이 같이 생겼네.
쪼, 어, 쪽비대분이가 안 커. 아 진짜 쪽비대분이 크게 키우기가 엄청 힘드네.
아,
이거 봐, 잉아빠요. 야봐 야봐.
심청이 같이 생겼어, 이거.
어. 아니 심청인지 뭔지 이거 봐봐 이거.
뭐야, 그거?
이거 이거. 이거 엄청 비싸던 거 이거 이거. 이름표 봐봐.
저자로 돌리찍 꽂아놔야 되겠네.
아, 요거?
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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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어, 요거, 요거.
어, 그거가 어느 옛날에 진짜 비쌌었어. 요거만한 거 하나에 이파리 몇 개 달고 막 이백, 삼백 가던 거예요. 그게 처음에 나왔을 때.
이게? 이게?
음. 근데 지금은 이제 똥값이 된 거지. 당연히 지금 똥값이 비싸지. 그만하면.
아,
요새는 뭐 유튜브를 안 보니 뭐가 이쁜 게 올라오는지 몰라. 우리 집에 좋은 게 많아 놓으니까 이제는 잘 안 보게 되더라.
아, 이쁘다, 이뻐.
어머, 얘는 애기를 또 낳네.
어디?
야, 축송. 어미? 야, 지만 좀 크지, 이쁘게.
이리 봐.
애기를 또 낳아요.
어허. 어디 있어, 이게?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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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가만히 있어봐.
에이.
가, 가만히 있어. 저쪽으로 치워봐.
지만 좀 크지.
어, 나오네.
애기를 또 키, 애기를 또 낳네.
나와. 음흠.
아, 야가 이제 크네. 아, 여기 엉카이 안 크다니. 야. 아, 진짜로 일정 물질이 좋네. 야들이 안 뜨거울 때 물을 먹으니까.
그래. 죽을 때 물 주면 안 돼.
이게 얘네들도 힘들 때 물 주면.
어, 이래 일찍 줘야 돼.